자이스토리.
삼 번 문제. 그림은 어느 지역의 기온선을 건조단열선과 함께 나타낸 것이다. 계층 에이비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A는 역전층이다. 자, A층을 보게 되시면 기온이 올라가고 있죠. 기온이 올라가고 있다. 역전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니은, 기온 감률은 B가 C보다 작다. B에서의 기온 감률, C에서의 기온 감률. 고도에 따른 기온 감소 폭이 크게 나타나는 게 C이기 때문에 어, 기온 감률은 C가 크다고 볼 수가 있으므로 B가 C보다 작다는 맞는 말이 되겠죠. 디귿, C의 안정도는 절대 불안정이다. 자, C의 기온 감률은 어, 단열 감률보다도 훨씬 더 크게 이제 감소하는 거기 때문에 안정도를 따, 따질 때는 절대 불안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